매주마다 어, 우리의 근심과 걱정이 쌓여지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아직 우리의 일상과 생업이 제대로 어, 정상적으로 돌아가지 않은 상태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매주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들 굳세게 붙잡고 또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삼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삼 절 다 함께 봉독하십시다. 그 중에 한 사람 그해 대제사장 가야바가 저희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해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이날부터는 저희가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아멘. 오늘은 어, 요한복음에 기록된 일곱 가지 표적 중에 제일 마지막 표적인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표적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 이제껏 어, 이 요한이 기록한 기적들을 하나씩 하나씩 또 살피고 나누는데요. 앞서 나눴던 모든 어, 기적보다 비교 우위에 있는 기적이 바로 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기적입니다. 이제껏 요한복음에 나와 있던 여섯 개의 어, 기적과 표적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 뭐, 어, 포도주를 어, 물로 포도주를 만든다든지 소경을 고쳐주신다든지 뭐 이런 병자를 고쳐주신다든지 이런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일곱 번째 표적은 죽음을 맞이했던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죽음이라고 하는 상황은 사람이 이 겪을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이잖아요. 이것보다 더 최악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껏 나왔던 이 여섯 개의 기적보다 훨씬 비교 우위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요한은 이제 우리에게 마지막 그 예수님의 기적을 기록하면서 죽음이라고 하는 아주 절대절명의 상황을 제시합니다. 죽음보다 더한 최악이 어디 있습니까? 죽음은 불가능합니다. 뭐 아무런 가능성을 찾을 수 없습니다. 절망입니다. 죽으면 모든 것이 다 끝이 납니다.
죽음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볼 도리도 없고 방법도 없습니다. 아무런 가능성이나 그리고 미래를 기대할 수 없는 상태가 바로 죽음입니다. 요한은 이렇게 인간이 아무리 노력을 하고 힘을 쓰고 방법을 찾아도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죽음이라고 하는 그런 상황을 제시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이 나사로가 살아났던 이 기적을 통해서 이 말씀이 주는 의도와 목적 그리고 영적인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기적에 대해서는 제가 별, 어, 별도로 따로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이미 뭐 부활절이나 여타 다른, 어, 말씀을 전할 시간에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전했고 또 여러분들도 많이 이 죽은 나사로에 대한 설교를 들으셨기 때문에 더, 어, 이 말씀에 대한 내용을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단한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요한이 이, 어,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던 사건을, 어, 끝으로 이 말씀을 끝내는 것이 아니었어요. 십일 장 전체를 이용해서 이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이후에 말씀들을, 어, 이 요한은 정리했습니다. 나사로가 살아 돌아온 것, 즉 생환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 일파만파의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사로의 생환을 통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나사로의 생환을 통해서 야, 이 예수를 죽여야 되겠구나 라고 마음먹었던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어, 나오는 말씀은 나사로의 부활, 나사로가 살아 돌아왔던 이 일로 인해서 예수를 적대시하게 되고 죽이고자 마음먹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당시 바리새파와 그 제사장 그룹에서는 나사로의 생환 그 자체가, 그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그 자체가 엄청난 위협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나사로의 살아남을 보고 예수를 믿게 되고, 그래서 자신들의 위치와 권위가 위협받을 만한 그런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은 표적을 행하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을까 염려했고, 더 나아가서 당시엔 예수님은 이단아였거든요. 기존 기성의 종교 집단의 눈에는 예수님은 이단이었단 말입니다. 이 이단아로, 어, 취급받았던 예수님 때문에 그, 그들이 이제껏 지켜왔던 종교, 신앙, 믿음, 더 나아가서 나라, 이게 다, 어, 없어질까, 이런, 어, 고민과 걱정과 위협을 받게 된 겁니다.
이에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라고 하는 사람이 아주 신박한 제안을 하나 하게 됩니다. 이런 거죠. 야, 뭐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느냐. 예수, 예수만 죽여버리면 그동안 있었, 있었던 모든 이슈는 간단하게 묻히고 해결될 수 있다. 이것은 당시 최고의 종교 집단이었던 어, 바리새파와 그리고 제사장 그룹들이 예수를 막기 위해서 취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예수만 죽이면 예수로 인한 모든 이슈 그리고 모든 분위기는 잠잠해지고 덮여질 것이다. 그들은 생각이 아주 간단 명료했죠. 그러나 예수는 나사로의 생환으로부터 시작한 이 바리새인들과 그리고 제사장 그룹의 음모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해석을 하셨습니다. 오십이 절인데요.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뿐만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분명한 것은 나사로의 부활과 예수님의 부활은 연장선상에 있다라는 겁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예표적 사건이 바로 나사로가 살아난 사건이고, 나사로의 기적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예고했던 예고편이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사로의 죽음과 부활로 예고된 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목적과 의도는 예수님이 분명하게 밝히고 있듯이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 되게 하나 되려 하심이다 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 예수님의 이 말씀은 굉장히 역설적인 거죠. 왜냐하면 일반적인 상식에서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끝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종말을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의 그 죽음에 대해서 그 대제사장 가바야, 가야바라고 하는 사람의 입을 통해서 자신의 죽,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 죽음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한이 이 나사로의 부활을 통해서 무엇을 보고 깨달았을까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한 알의 밀알의 원리를 깨달았습니다. 한 알의 밀알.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지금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십일 장을, 어, 십일 장 바로 뒤에 나오는 십이 장을 읽어보면 이십사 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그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요한은 나사로의 죽음과 부활의 연장선상에서 바리새인과 그리고 제사장들이 확신했던 것과는 정반대, 죽는 것은 모든 것이 끝이, 아, 끝이 아니라 오히려 생명이 살아나는 것이고 다시 모아지는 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밀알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모든 이슈를 덮거나 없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의 그 죽음, 그 하나의 밀알 되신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확장되고 더 많은 생명이 출현하고 하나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라고 하는 것을 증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원리는 바울에 의해서 더 확실하게 증거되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자신이 썼던 서신서에 못 박혔다라고 하는 표현을 아주 자주 썼어요. 이거 아주 즐겨 쓰는 표현인데 대표적으로 제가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혹은 로마서 육 장 육 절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혹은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말씀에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여러분들 이것 외에도 사도 바울은 자신이 썼던 서신서에 수없이 많은 부분에서 못 박혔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아주 즐겨 썼습니다. 못 박혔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죽음은 단순히 생리적인 혹은 의학적인 죽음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방해되는 모든 것들의 죽음을 이 사도 바울은 의미하면서 못 박혔다라고 하는 표현을 아주 자주 사용했습니다. 예컨대 바울이 그동안 쌓았던 경력과 학문과 지식들, 이것을 다 죽였다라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혹은 일상에 필요한 물질이나 소유, 그리고 권리와 인격, 감정, 생각, 이 모든 것들이 이 사도 바울은 의도적으로 부인하고 거부했다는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못 박혔다라고 하는 표현을 아주 자주 사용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생각한 거죠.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학문과 지식과 권리와 인격과 생각과 감정, 이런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면, 이것을 의도적으로 자신이 거부하고 인정하지 않으면 관계가 살아나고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모인다는 거예요. 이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말씀의 정에 보면 예수님 자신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믿는 사람들이 새로운 생명들이 탄생하고요. 그리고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로 모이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사실 원리는 간단해 보이지만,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말은 아니지만 실천하기 정말 어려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내가 죽는 것, 내가 죽는다는 것이 의학적으로 혹은 생, 생물학적으로 죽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내 생각이나 성격이나 기질이나 감정이나 이것이 뭐 물리적인 일이나 아니면 정신적인 일이나 하여튼간 내가 죽는다는 것, 라는 것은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아주 큰 아픔을 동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내가 나의 것을 이렇게 죽이고 산다는 것은 굉장히 본전 생각나게 만드는 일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가 좀 참고 나를 내가 죽인다고 해서 뭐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나한테 특별히 유익되는 것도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 나 하나 죽으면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고 많은 관계가 살아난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 모르는 게 아닙니다. 알고 있으면서 이것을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실행하기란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 영적 파워, 능력, 이것은요, 예수님이 고백하셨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죽음으로써 발생하는 거예요. 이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어, 생물학적으로 죽지 않아도 정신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성격적으로나 기질적으로 내 자신을 죽이면 여러분들 그 속에서 우리는 깊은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와 평강과 형통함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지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거부하고 죽이면, 여러분들 또 희생하면 모든 것들이 살아나는 역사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주위 사람들하고 관계가 안 좋습니까? 오늘 말씀에 의해 생각해보면 내가 하나님의 밀알이 되지 않아서, 내가 그 땅에 떨어져 죽지 않아서 생명을 다시 살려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관계가 안 좋은 거예요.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내 생각도 살아있고 내 기일도 살아있고 내 감정도 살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계가 살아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살아서 펄펄 날뛰는데 관계가 살아나거나 좋은 열매가 맺는다는 것, 이것은 여러분들 신앙 안에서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막 내 성질도 살아나고 성격도 살아나고 내 감정도 살아나고 펄펄펄 뛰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하고 관계가 좋아진다든지 아니면 좋은 열매를 맺는다든지 그런 일은 세상에서도 잘 안 일어날 뿐만 아니고요. 더, 더군다나 우리 신앙 가운데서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입버릇처럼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하는 표현을 쓴 것입니다. 오히려 남 모르는 희생, 가슴 아픈 헌신, 눈물겨운 수고가 여러분들 사람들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고 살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비결이자 지름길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입버릇처럼 여러분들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말하는 것이고, 오늘 예수님도 자신의 죽음은 그것이 끝이 아니라 흩어진 많은 하나님의 자녀를 모으고 하나 되게 하고 새 생명을 얻게 하는 바로 그런 능력의 일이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한국에서 코로나 때문에 막 힘들 때 주목받았던 사람들이 있었죠. 누굽니까? 의료진들, 의사, 간호사들. 예. 그분들의 헌신과 수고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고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되찾는 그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여러분들도 아마 외신을 보셨을 거예요. 유럽의 어떤 나라들은 의료진들이 다 도망갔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자기들 살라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죽는 거예요. 아, 의료진에서 내가 죽더라도 헌신해야지 라고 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오히려 환자들이 더 많이 더 살아나고 보살핌을 받을 수 있지만 의료진들이 나 살겠다고 도망가면 여러분들 그것은 최악의 의료 붕괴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이번 코로나를 통해서 내가 희생하고 헌신하고 수고하는 것이 얼마나 많은 생명을 살리는지 어, 눈으로 보고 그리고 체험하고 왔습니다. 바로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의 밀알. 저는 우리 필리핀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비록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참 힘겹고 그리고 답답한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밀알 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과 믿음과 신앙을 가지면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회복하시고 형통케 하시는 복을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 확신합니다. 여러분들도 믿으시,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어, 마지막 기적이 주는 또 하나의 어, 교훈, 그것은 바로 하나됨입니다. 갈라디아서에 보면 우리 육체에서 드러나는 아주 현저한 죄를 몇 가지로 이렇게 쭉 나열한 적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쟁과 당짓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과 뭐 이런 죄들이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지을 수 있는 현저한 그 드러나는 죄들이라는 거예요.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런 죄의 항목 중에 당짓는 것, 분리, 분쟁 이런 것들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성령은 우리를 하나 되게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이 하나이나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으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하나됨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그 유기적인 연합으로 하나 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 유기적으로 연합된다는 말이 여러분들 이해가 잘 안 되실 줄 알지만 쉽게 말씀드리면 이 성경에도 이런 말씀이 있는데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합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흩어진 자녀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모아 하나 되게 하십니다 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이런 뜻이죠. 몸이, 우리 몸이라는 게 하나의 유기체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머리를 중심으로 손과, 손과 발, 다리, 그리고 이목구비가 서로 유기적으로, 서로 독창적이긴 하지만 서로 아주 끈끈한 관계를 맺으면서 한 몸으로 만드는 것 같은 하나됨. 가정이라고 하는 어, 몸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가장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가정의 구성원들이 유기적으로 연합해서 한, 하나의 가정을 이루는 거죠. 혹은 교회에서 목회자를 중심으로 많은 성도들이 유기적으로 연합해서 한 교회를 이루는 것. 더 쉽게 말하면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됨이라고 하는 것은, 이 유기적인 연합이라고 하는 뜻은 전라도 사람이 말투도 전라도 사투리로, 어, 경상도 사투리로 바꾸고 호적도 파가지고 경상도 호적으로 만들어서 완벽하게 경상, 경상도 사람이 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은 거예요. 이런 하나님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전라도 사람, 경상도 사람, 충청도 사람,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국민으로 하나 되게 하는 것이라고 하는 의미로 여러분들 유기적인 연합으로 하나됨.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됨의 의미입니다. 요한이 기록한 이 흩어진 자녀들을 모아 하나 되게 하기 위함이라 라는 말은 바로 이런 뜻입니다. 성도 여러분, 요한의 마지막 일곱 번째 기적, 이것은 단순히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난 그런 놀라운 기적에서 그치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 기적을 통해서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이 살아가야 될 궁극적인 삶, 그리고 우리가 지향해야 될 삶의 목표를 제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쩜 우리는 내가 죽어서 남을 살리기보다는 남이 좀 손해보더라도 내가 더 많이 살아나는 것을 선호하고 살았는지도 모릅니다. 모든 것을 내 중심적으로 하나 되어, 하나 되게 해서 돌아가는 것을 우리는 좋아했지, 내가 어떤 한 지체가 되고 부분이 되어서 하나됨을 만들어가는 일에는 우리가 사실은 좀 많이 미숙하거나 인색했을지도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중심으로 하나 되는 것을 원하고 이것은 바라지만 내가 어떤 부분이 되거나 지체가 되어서 하나를 만드는 그 일에 내가 조금 이렇게 유기적으로 협력하는 그 일은 미숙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마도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 재앙을 우리가 겪고 이것으로 인한 타격 때문에 내가 하나의 밀알되는 것, 혹은 하나됨을 위해서 내가 한 지체로 한 부분으로, 부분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는 일에 우리가 더 인색하고 무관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애와 신앙 속에서 하나의 밀알되고 내가 한 부분과 지체되어서 하나를 만드는, 하나됨을 만드는 그 일에 힘쓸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틀어졌던 관계들이 회복되고 죽었던 것들이 생명을 얻고 내 중심적인 하나가 아니라 내가 지체로서 부분으로서 하나됨을 만들어가는 것에 힘쓰면 여러분들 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서로 어, 연합되게 되고 또 소통하게 되고 함께 더불어 잘 살게 되고 한 몸 이루어, 이루게 되어서 결과적으로 그것이 나에게도 유익이 되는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가정도 교회도 그리고 우리의 사회도 여러분들 균형과 조화를 이루고 든든히 세워지고 또 온전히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됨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생계를 걱정해야 될 때이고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될지를 고민하고 있을 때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하늘에 밀알되는 것 혹은 하나됨을 위해서 내가 지체가 되고 부분이 되어서 그 하나됨을 이루는 일이란 이 말씀은 어쩌면 우리에게 참 멀리 들리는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기적과 그리고 하나님의 형통함의 파워는 바로 이런 것에서 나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밀알되었을 때 하나님은 나를 더 형통한 길로 인도하시고 내가 지체와 한 부분 되어서 교회를, 가정을 하나로 만드는 일에 공헌하고 기여하면 바로 그런 모습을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의 능력이 나타나고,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우리의 길들을 열어가시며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형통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때문에 나와는 먼 얘기다, 지금 내 상황에는 맞지 않는 얘기다 라고 치부하실 것이 아니라, 이런 시간과 환경 속에서 내가 먼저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밀알되고 그리고 하나됨을 위해서 기꺼이 한 부분, 한 지체됨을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신다면 분명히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더 큰 은혜와 또 형통한 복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잘 붙잡으시고 말씀 가운데 영적인 기력을 채우셔서 우리도 하나님의 밀알로서 그리고 하나됨을 위한 한 지체로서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나사로가 죽었다 살아난 것, 단순히 이 기적뿐만 아니라 이 기적 이후에 기록했던 요한의 기록을 통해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밀알 되기를 원하시고 온전히 하나됨을 위해서 우리가 한 지체, 한 부분을 기꺼이 감당하는 자들 되기를 소망하는 줄 오늘 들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또한 하나의 밀알 되기를 소망하며 하나됨을 위해 우리가 한 지체로서 혹은 한 부분으로서 기여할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여기에 예수 믿는 성도들의 능력과 은혜가 나타나며 하나님의 형통한 길이 보일 줄 믿습니다. 잘 붙들어 승리하는 믿음의 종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과 교통하심과 섭리하심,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듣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밀알 되기를 소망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의 머리 위에와 이들의 가정과 자녀와 학업과 사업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